라온아, 짜잔, 이거 뭐야?
엄마 사진.
뭐라고?
엄마 사진.
엄마 사진이라고?
엄마, 이건 언니 선물이야?
응, 라온이 선물이야.
넌 응.
엄마가 라온이랑 콩나물 알지? 콩나물.
응.
콩나물이 뭐야?
콩나물이랑 원래 이렇게
응. 응.
한 거야.
그렇게 하는 거야, 콩나물이가? 어. 콩나물이가 그렇게 하는 거야? 엄마랑 콩나물 심어볼까?
응.
콩나물 심어서 콩나물 자라면 우리 그걸로 요리해 먹을까?
응.
어때?
응.
괜찮지? 좋지? 콩나물 시루의 외부 용기에 콩을 씻어서 3, 4시간 불려야 된대, 라온아.
응. 응. 그다음에
응, 3, 4시간 불리면 지금 5시니까 9시야.
응. 응. 어디?
근데 9시에는 우리가 자야 돼. 그치?
응.
<laughs> 그럼 내일 하자.
응.
엄마가 내일 라온이 오기 전에 엄마 점심시간에 콩을 불려 놓게.
응.
그러고 나서 라온이랑 하면 딱 맞겠다, 시간이. 그치? 이거 봐봐.
응? 어, 강원이가 있다, 여기.
노랑 대추 방울토마토 키우기. 이거랑 이렇게 달콤한 미니 당근 키우기.
응. 미다타 그 얘기.
응, 미니 당근 키우기. 앉아서 엄마랑 이거 해보자.
응, 해보자.
응, 해보자. 응, 같이 해보자.
이거 엄마가 애가 하고, 이건 나온이가 애가 하고.
그래. 엄마가 토마토 해볼까?
응. 언니가 애가 해볼까?
자, 응. 그래.
이거 어떻게 한 거지?
그러면 당근 먼저 같이 할래?
응.
같이 하자.
이렇게 빼면 이렇게 되는 거야. 따다다. 언니가 좋아질 테니까 기다려.
음.
어떻게 한 거지? 어떻게 한 거지? 됐다!
우와, 라온아 고마워. 자, 이건 토마토고 당근 먼저 해볼까?
응. 이거 봐. 여기다가 한 거야?
물조리개가 어딨어? 우리는 물조리개. 라온아 토마토, 그 코끼리 갖고 와. 코끼리.
응.
코끼리.
응. 코끼리가 어디 갔어?
코끼리 찾아.
찾았다!
그러면 여기에 화장실에 가서 물을 담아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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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담아, 가!
응.
물 담아.
응.
올라가. 아니, 그 물 아니야.
장비를 정지합니다.
그 물 담으면 큰일 나. <laughs> 의자 올라가. 이거 계단.
응. 맞아. 맞아.
자, 올라가고. 아니, 여기 물 말고 이 물을 받아야지.
뭐야?
코끼리한테 물을 받아.
더 받아야지, 많이. 됐어. 물 꺼.
응.
끄고. 이제 내려오세요.
응. 고기랑 사진 찍으자.
고기랑 사진 찍을래?
응.
아이고. 왜 자꾸 쓰러져. 됐다. 하나, 둘, 셋. 찰칵. 아, 예뻐. 자, 이제 이거 해보자. 앉아. 흙을 갖고.
아, 근데
흙 냄새나? 이렇게 하고 이렇게 슝. 됐다.
아!
엄마야. 어이. 됐어, 됐어. <laughs> 나오나. 가서 수건 갖고 와. 빨리. 봐봐, 이게 당근 씨앗이야.
응.
여기 앉아. 이게 당근 씨앗이거든?
응.
여기 흙에다가 당근 씨앗을 넣고 심으면 이제 싹이 나서 당근이 되는 거야.
응. 응. 당근?
너무 신기하지?
응.
손 줘봐. 손 넣고 여기다가 넣어줘, 씨.
앉아?
응.
앉아.
흙을 부어주세요. 천천히, 천천히.
<laughs>
에헤이. 불 부어. 조심, 조심. <laughs> 됐어. 됐어, 됐어.
또 있어.
아, 됐어. 그만 부어.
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또 있어. 이거 여기다가 담은 거는 이렇게 하면 오케이. 이렇게 올라간 거야.
아니, 여기 옆에다가 꽂아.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응. 짜잔.
그 이문
나오나 이제 토마토하고 당근한테 얘들아, 이쁘게 자라라, 쑥쑥 자라라 얘기해줘.
똑 자요.
사랑해 해줘.
방에
토마토도.
방에
쑥쑥 자라라.
똑똑 더워요.
건강하게 아프지 말고.
불지 말고.
그래. 당근 이렇게 해놨어.
응.
얘들아, 잘 커.
제가
잘 커. 안녕. 내일 만나자.
바나나.
우리 내일 또 와서 보자, 라온아. 빠빠이.
<laughs> 나 안 보여.
3 days later.
밖에 너무 추워가지고 엄마가 여기다가 내려놨어.
응. 응.
토마토 인사해줘.
여기? 여기 토마토 없는데?
토마토 아직 안 자랐어.
안 떨었어? 어이?
토마토야 빨리 나와라 해.
빨리 나와라. 여기.
자, 당근다. 당근아 빨리 나와라. 말해줘야지.
당근에 빨리 나와라.
건강하게 쑥쑥 자라.
응?